오늘은 대구의 7월과 8월 입주를 시작하는 단지들의 현재 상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 신축 입주 단지들 전체적으로 실수요자들이 매우 선호하는 단지가 아니라면 마피는 당연한 상황입니다. 거기에 주상복합 단지들은 더욱 상황이 좋지 않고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 수요가 몰렸던 오피스텔의 경우는 최악의 입주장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입주 예정 단지로 7월에는 3곳, 8월에는 3곳으로 이번 달과 다음 달 총 6곳이 입주 예정입니다. 그럼 각 입주 예정 단지들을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리는 매물은 84타입 기준으로 분양가 대비 가장 시세가 많이 하락한 매물이며 네이버 부동산 7월 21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구별로 7월과 8월 입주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입니다. 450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7월 입주 예정입니다. 만촌 내거리에 위치하여 학군지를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입지입니다. 21년 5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331가구 모집에 7,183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21.7대 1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당시 청약시장에 각종 규제들이 많을 시기라 무주택 세대주 외에 청약을 할 수 없었으며 분양가가 9억 원에 이르렀지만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만촌 내거리 학원가와 초역세권의 메리트를 생각하고 청약한 세대들이 많았으나 현재 프리미엄은 낮은 수준이지만 84타입은 아직 마피 매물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2천만원, 6월 1천만원, 7월 7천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5천만원, 6월 대비 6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4동 중층 84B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8억 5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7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5천만원입니다. 중도금 40%는 후불제이며 20% 잔압해야 하므로 약 2천만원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최근 입주가 다가오자 낮은 수준의 프리미엄 매물이 거래되면서 시세가 최근 많이 상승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서성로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입주는 7월에 진행 예정입니다. 20년 12월 청약 당시에는 광역시급 이상 도시는 전부 조정 대상 지역으로 규제가 들어왔는데 규제 지정 직전 모집 공고 승인을 받아둔 터라 해당 규제를 적용받지 않고 청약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지만 현재는 분양가보다 8천만 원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8천만 원, 6월 마이너스 8천만 원, 7월 마이너스 9천만 원으로 시세는 5월과 6월 대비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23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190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9천만원, 총 매매가는 4억 7,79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입니다. 세대수는 794세대이고 입주는 7월 예정입니다. 효목동은 예전 주거지로 주택가가 많이 있는 곳인데 상대적으로 빠른 시기에 재개발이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아직 미분양 상태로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계약 시 5천만원가량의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7,500만원, 6월 마이너스 6천만원, 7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1,500만원 상승, 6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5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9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180만원입니다. 중도금 40%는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입니다. 세대수는 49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 예정입니다. 2020년 11월에 분양하여 1순위 265세대 모집에 12,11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45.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세대수가 적기는 했지만 아파트 청약 열기가 엄청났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입주를 앞둔 현재는 마피 5천만원짜리 매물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4천만원, 6월 마이너스 4,500만원, 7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1천만원, 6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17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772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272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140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 예정입니다. 평리 뉴타운에 7000세대 대규모 입주가 있었으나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으로 당분간 없게 됩니다. 2년간 너무 많은 신축이 입주를 하면서 마피 매물들이 많이 쌓였지만 이제 물량이 소화되고 나면 서구에서는 가장 좋은 주거지로 자리 잡겠습니다.
2021년 7월 분양하여 1순위 619세대 모집에 총 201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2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5월 마이너스 5천만원, 6월 마이너스 3천만원, 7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5월 대비 1천만원 상승, 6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마피가 가장 큰 매물은 519동 2층 84타입 남향 매물로 분양가 4억 6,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천만원입니다. 중도금 50%는 무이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반고개역 푸르지오입니다. 세대수는 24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 예정입니다. 청약까지 완료하였지만 아직 대부분의 물량이 미계약 상태로 준공 승인까지 난 상황에서 입주할 세대가 없으니 유령 아파트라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입지는 반고개역 초역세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구역상 서구이고 남측 대로를 건너지 않으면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습니다. 그로 인해 아직 주변은 주택가이고 많이 낙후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었습니다. 올해 2월에 후분양을 진행하여 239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 2순위 전체 19명만 접수하여 대규모 미분양 물량이 나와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아쉽더라도 분양가가 싸다면 이해할 수는 있으나 최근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가 많이 올라 분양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발코니 확장비 및 각종 옵션들은 무상이긴 하지만 84타입의 분양가는 무려 6억 9천만 원에서 7억 3,900만 원입니다. 모델하우스 현장에서는 계약 지원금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분양가 자체가 너무 비싸고 선호되는 입지도 아니라 상당한 금액의 지원을 해주거나 임대를 통하여 미분양 물량을 정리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대구의 7월과 8월 입주 예정 단지 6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대구 수성구 학군지로 볼 수 있는 만촌역 태왕디아너스를 제외하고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마피 수천만 원짜리 매물들이 수십 개씩 쌓여 있는데 사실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갈 때까지 매물이 충분히 소진되지 않으면 일부 매물을 보유한 분양권자의 패닉셀 매물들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 매물 소진율이 충분치 않다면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보입니다. 이것으로 7월과 8월 입주 예정 단지를 모두 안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대구 부동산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대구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는데 도움이 되는 대구 부동산 선진입연구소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